지성이의 4, 5세 때 자폐 스펙트럼 증상. 당시에는 아무리 불러도 정면 얼굴이 나오게 찍기는 어려웠어요. 붙잡고 찍어보기도 했지만 결국 나중엔 정면 사진을 포기하게 됐어요. 이유를 알 수 없는 짜증과 울음이 항상 있었어요.
뭐 하는 거야? 입에 넣으면 안 돼.
노는 방식도 다른 아이들과 달라 보였어요. 놀이를 자기 나름의 특이한 방식으로만 했었던 것 같아요.
그게 뭔 소리야? 홍지성, 지성아. 네. 어? 뭐라고? 잠이 온다고? 그 말이야? 무슨 말이야? 홍지성, 지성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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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성아. 네, 네, 엄, 엄마, 홍지성, 네, 네, 엄, 엄마, 네네, 엄마.
이따다. 이따다.
아유, 침 좀 그만해, 침 좀. 너 얼굴이 그냥 다 지금. 홍지성, 조심해.
밖에서도 높은 데 올라서고 어디든지 올라서려고 했어요.
떨어지겠다.
눈을 뗄 수가 없었죠.
위험해.
그렇지만 어느 정도는 허용을 해주는 편이었어요.
떨어진다. 재밌어? 재밌어? 아, 재밌다. 신난다. 너무 재밌다. 너무 재밌어. 아유, 신난다. 진짜 재밌다. 엉엉, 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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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아도 왔네. 곰 세 마리. 아이고, 아이고, 다친다. 다시. 곰 세 마리가 한, 일어서, 지성이. 손 털고 일어나. 엉덩이 털고. 일어나세요. 거기 앉는 거 아니야. 그렇지. 곰, 엄마랑 하자. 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 아빠 곰. 으이그. 엄마 곰. 아, 무지하게 뛰어다니네. 아유! 일어서. 그렇지. 기곰. 아빠 곰은 뚱뚱해. 엄마 곰은 날씬해. 애기 곰은, 애기 곰은 너무 재밌어? 재밌어요 해야지. 재밌어요. 재밌어? 그렇지, 운전해야지. 이제 좀 괜찮아? 재밌어요. 그래. 우와, 재밌다. 카드 몇 개야, 지성아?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네 개. 자, 커닝맨 카드 여기다 놔두고, 에반 놔두고. 자, 그렇다면, 자, 막대기 들어. 막대기 들어. 자, 엄마랑 똑같이 하는 거야.
두 개.
두 개. 그래. 지성아, 파란색 들어. 파란색 들어. 저, 야, 파란색 들어. 이게 뭔 소리야?
누구야?
니가
누구야?
오글향리야.
누구야?
기가 어야 그당지야.
누구야?
그거 오기가 주룩하고 아래향리야. 고비가 주룩하고 억울한리야.
<laughs> 거미 노래 불러?
고비가 주룩하고 억울한리야.
계속 올라가니?
기가 그동지디야.
그러니라
엠비랑 그 이래.
솟아오르면. 어?
와! 오까야!
그 뭔 말이야?
와! 오까야!
그거 뭔 말이야?
와! 오까야!
오까야가 뭐야, 오까야가?
오까야!
오까야가 뭔...
오까야!
오까야는 뭐니?
감내 소지기제 소지기제 숨이.
뭐라고?
와! 오까야! 레레레레.
그게 뭔 말이냐? 할 수 없는 그런 말들.
헤헤
지성아, 홍지성, 지성아,
굵어줘.
긁어줘?
굵어줘.
뭘 긁어줘?
와! 오까야!
진짜.
와! 오까야! 와!
홍지성!
바람 찬바람 불고
홍지성!
야!
가는 저기저기 우리 선생 글씨 엽서 한 장 써주세요.
지성아! 지성 손 빼! 손 빼! 손 빼! 손 빼! 뭔 소리야? 홍지성! 엄마 손 잡아! 악수! 그래, 악수 다 하지. 주먹치기! 주먹치기! 주먹치기 해봐. 엄마 봐봐.
한 장 말고 두 장이요.
주먹치기. 주먹치기.
두 장 말고 세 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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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바위보.
주먹치기.
아빠 이겼다. 이거
주먹치기.
어떤 거?
주먹치기 해줘.
어떤 거? 어떤 거?
주먹치기.
어떤 거? 지성아 가리켜.
손 빼고, 손 빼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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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 거?
손 빼고. 손 빼.
지성이 나
지성아, 엄마 봐봐. 엄마 봐봐, 엄마 봐봐.
아빠라고 때린 거야.
엄마 봐봐.
쎄쎄. 어?
엄마 봐봐.
아빠 지지도 않는데 왜 때려?
그지, 엄마 보지.
그냥 지성 그만.
엄마 볼 수 있지. 엄마 볼 수 있지. 그래. 지성 손 빼. 손 빼, 손 빼. 커피는 누구 거야? 커피는 누구 거야? 엄마 거잖아. 우유는 누구 거야? 우유는 누구 거야? 우유는 누구 거냐고? 우유는 누구 거야? 지성이 거잖아. 지성이 거. 우유는 누구 거? 우유는 누구 거? 지성이 거. 지성이 거. 우유는 지성이 거라고. 아니, 커피는 엄마 거. 지성이 거는 우유. <laughs> 이거는 우유?
이가 맞아.
맞아, 이거 맞아. 이게 우유.
기다.
그래, 그게 우유다. 그게 우유고, 이거는 커피. 맛있다. 그렇게 맛있어, 그게. 그게 그렇게 맛있지.
아!
아,
나 빨리 이게 이 모소금.
안 무서워.
모소금.
안 무서워.
무서워.
안 무서워. 하나도 안 무서워.
아리였어.
지워. 깨끗하게. 됐어. 자, 봐.
카우스 크게 카우스 카우스
아이고, 또 쳐다보는 거.
카우스
이거
크게 카우 카우스 크 스카이를
스카일 말고 이 글씨 좀 읽어봐.
에반
똑같잖아. 에반,
간다.
에반. 맞지? 지워.
오 오 오
자,
오 오 오 오
읽어.
에반
아닌데. 땡. 뭐야?
야
읽어봐.
복
그렇지. 복소. 정답입니다. 똑같지?
소조
복소죠. 지워. 앞에 보고 가세요. 지성아, 사람들 잘 보고. 야, 무슨 묘기하니? 다리는 왜 들어? 내리막길이니까 조심하세요. 오, 풀들도 있고. 잘 탄다. 내리막길 조심하세요. 천천히. 천천히. 아이고, 무서워라. 천천히. 싫어? 엄마랑 할까?
울지 말고.
엄마랑 할래? 아, 지성이.
55 동네 기록래
뭐해? 거기서 뭐 하는 거야, 지금?
혹시 너네 50 하나 59동네
응?
하나 59동네.
응. 뭐?
아, 아기 아니다.
뭐라고?
아유 뭐다?
뭐라는? 손 넣지 말고. 지성이 손 넣는 거 아니야, 입에?
저까지 찾아보자.
응? 자두 보자.
아,
손 넣지 말고 손 빼세요.
손 빼세요. 손 빼세요. 그렇지. 잘했어. 손 좀 빼세요.
아, 찾았다.
손 먹는 거 아니에요.
맞아.
손 먹는 거 아니에요.
와.
우와. 또 손 먹는 거 아니에요. 응? 혀 좀, 혀 좀.
끊어진.
응?
응.
또 올라간다. 올라가지 말고. 거기 위험해. 위험해요.
하나.
위험합니다. 또 옷을 먹어, 이제. 아니.
아, 나 시끄럽게.
지성아, 이게 뭐야?
내시,
이게 무슨 방법으로, 어?
내시,
어? 무슨 정렬 방법이 있는 거야, 지금 이게?
내시,
응?
나 시끄러워, 없어요.
그게 무슨 소리니, 지성아. 좀 알아듣는 소리를 좀 해줘봐. 어? 뭔 소리야?
꼬리 너무 내 시끄러운데.
그게 뭔 소리냐고. 알 수 없는 그런 소리 좀 안 하면 안 될까? 야! 내려와! 내려오세요.
여기 보세요. 여기 보세요. 준비됐어요? 준비됐어요? 그래. 자, 선생님 시작한다. 여기 봐. 이거 잡아. 이거 잡아. 그렇지. 바지는 입어요.
이봐.
잘하네. 여기 보세요. 포도 먹어요.
먹어.
자, 봐. 과자 먹어요.
먹어.
치마.
이봐. 이봐.
그렇지. 어이, 잘 붙였어.
잘해. 먹어.
정답. 어이구, 잘했죠?
먹어. 바꿔.
바꾸자.
이게 없어. 어떡해.
속상해.
속상해. 그렇지. 이럴 때 속상해야.
속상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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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면서. 그렇지. 울면서 하는 거야.
속상해.
속상해. 이것도 없대. 속상해. 그게 뭐야? 속상해. 마, 지성아. 속상해. 이럴 때 속상해야. 알았지? 속상해. 속상해. 속상해 해봐. 속상해. 속상해.
지성아, 좀 내려와라. 아이, 그봐, 부딪히잖아.
뭐니?
어, 내려와라. 야, 그만 눌러. 이제 물 샌다. 물 넘친다. 이야, 그만 누르세요.
저거 두 번 해도 저거 안 쏟아지는데? 나
이야, 그만 눌러, 이놈아.
저거 두 번 해도 안 쏟아져요.
그래?
네.
그렇지만 여러 번 눌러가지고 지금 쏟아질 것 같아. 야, 이놈아!
야, 쏟아져.
쏟아진잖아, 이놈아. 너 진짜.
나 진짜. 이런 길이다.
뭐라고?
나는 엄마는 엄마는
응.
이런 길이다.
하라고? 엄마는 엄마는 엄마는
이런 길이다.
엄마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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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에 간지러운 귀신이다! 간지러운 귀신이다! <laughs> 간지러운 귀신이다! 잡아라. 여기 있어. 나올 거야, 안 나올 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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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해봐. 어, 나올 거야, 안 나올 거야? 나올 거야? 나올 거야? 그래. 나올 거지? 나올 거지? 알았어. 나와야 돼.
나오다.
나온다! 그래야지. 잡아라, 잡아라, 잡아라. 잡아라!